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, B 이것과 직선 Y는 X 위의 점 P에 대해서 AP 플러스 BP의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P를 P0로 하자. 직선 AP0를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을 구하고 그거에 Y절편을 구해주세요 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위치를 좀 잡아볼게요. 여기 X축 그리고 이것을 Y축이라고 잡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대략적 위치를 좀 잡아볼게요. 마이너스 2,1, 마이너스 2하고 1, 얘네가 만나는 요 점의 위치가 A고요. B는 3,3의 2배인 6, 뭐 요 정도를 B라고 잡아보겠습니다. 3,6이요. Y는 X를 잡아봐야 되는 거니까 원점 지나가고요. 1,1 지나가고요. 그 다음에 요 위치가 지금 현재 3이고 여기 정도 6을 잡았습니다. 그럼 이게 3,3 정도 되겠죠? 그래서 Y는 X를 요런 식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Y는 X요. 괜찮아요? 네. 그럼 일단은 우리는 두 점 중에 한 점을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야 됩니다. 선생님은 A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 볼게요. 그 XY 좌표가 반대로 바뀌죠. 1, 마이너스 2 정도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가 1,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2, 요 점을 A 다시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무슨 말이에요? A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습니다. 그 말은 수직, 여기가 2등분이 된다는 말이고요. 요 직선이 한 점 아무데나 선생님이 P라고 잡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AP 플러스 PB 이거랑 A-P 플러스 PB 이렇게 했을 때 써보면 이런 말이죠. AP 플러스 BP를 원래는 하려고 했는데 AP랑 같은 길이가 바로 A-P죠. 왜죠? 이 직각삼각형과 이 직각삼각형의 합동이니까요. 그래서 A-P 더하기 BP는 PB라고 써도 괜찮죠. 여기까지 괜찮아요? 그러면 요거 같다는 거 이용하는 거고요. 이렇게 더했을 때 최소가 되려면 A-랑 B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? 연결했을 때 이 직선과 만나는 이 위치가 바로 P0면 되죠. 맞나요? 중요한 사실이죠. 그래서 이거 최소값은 A-B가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말할 수 있는 거는 A-P0B가 일직선에 있어요. 그래서 점, 세 점, A-P0B가 같은 직선에 있습니다. 일직선에 있다. 이게 중요한 사실인 거죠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그러면 직선 AP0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이라는 것은 A-P를 말하는 거죠. 그래서 직선 AP0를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까지 괄호 치시고요. 얘가 뭘 말한다? 바로 직선 이거요. A-P0, A-P0를 말한다라고 적어두시기 바랍니다. 이거의 y절편입니다. 그럼 이 사실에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직선 A-P0와 일치하는 것은 이것은 직선 P0B하고도 일치하지만 A-B, 직선 A-B와 일치합니다. 이유는요. 세 점이 동일한 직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. 그럼 우리는 이것을 구할 수가 있네요. A 다시점이 얼마입니까? 1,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요. B는 3,6이니까 두 점의 좌표를 알고 있을 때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걸 하면 되죠. 얘를 x1, y1 잡을게요. y-y1은 기울기는 x에서 x 빼는 거죠. x에서 x 빼고요. y에서 y 빼죠. 그리고 곱하기 x-x1. 정리하면 y 플러스 2는 2분의 8인가요? 그러면 4 그리고 x-1 다시 잘 정리하면 y는 4x 마이너스 4고 이항 정리하면 마이너스 6이 됩니다. 자, 이제 우리 뭘 구한 거예요? 직선 AP0의 방정식을 구한 겁니다. 자, 그런데 그 직선에 뭘 구하라고 했어요? y절편이요. 즉 y절편은 뭐예요? 바로 x가 0일 때 y값인 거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. 선택지 1번이 정답이네요.